안녕하십니까. 제1회 애터미 슬림바디 챌린지 비율 감량 1위 그리고 3관왕을 차지한 마이무트 아이가 팀의 이상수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애터미 사업을 약 4년 반 정도를 진행했어요. 근데 왜 세일즈 마스터냐? 그 다음에 기회가 되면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4년 반 동안 이 사업을 진행하면서 온 가족이랑 같이 사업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안정적인 삶도 찾았고, 그리고 사랑하는 아내도 만나고, 곧 있으면 제 사랑하는 딸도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정말 감사한 나날을 하루하루를 이렇게 살아가고 있는데, 저에게 정말 큰 고민거리가 하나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 꾸준히 찌워온 제 축적해놓은 살이었어요. 대학교 다니던 시절보다 한 30kg이 제가 찐 거예요. 그래서 정말 큰 저한테 고민이었어요. 그래서 건강도 안 좋아지고 맞는 옷도 없고, 그래서 신발조차도 안 맞는 거예요. 그러면서 제가 다짐을 했어요. 다이어트를 해야겠다, 살을 빼야겠다, 이렇게 다짐을 했었는데, 왜 다이어트를 시작하기만 하면은 살이 오히려 더 찌는지 모르겠어요. 결혼식을 앞두고 또 3kg가 또 쪘어요. 그래서 아, 나는 이제 이렇게 살아야 되는구나. 망연자실, 자포자기를 하고 있는 상태에서 애터미에서 슬림바디 다이어트 챌린지를 주최한다는 그런 소식을 듣게 되었어요. 그래서 아, 이거 내 인생의 마지막 다이어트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애터미 제품을 제가 워낙 신뢰를 하고 있다 보니까, 아, 애터미에서 출시하는 이 제품이라면은 내가 정말 믿고 마음 놓고 한번 제대로 다이어트를 해볼 수 있겠다, 이런 생각에 참여를 하게 됐어요. 그러면서 제가 60일 동안 다이어트를 진행을 했는데, 여러분 성공했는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네, 많이 빠졌어요. 그래서 이렇게 제가 훌륭하게 성공을 할 줄 몰랐어요. 왜냐하면 저는 수년 동안 라면을 한번 먹으면은 무조건 3개 끓이고 무조건 밥 말아 먹고 그런 끼니를 하루에 5끼씩 먹었어요. 남들은 뭐 하루에 3끼씩 먹는다고는 들었는데 저는 5끼씩 먹었어요. 그러니까 살이 그렇게 잘 찐 거예요. 그렇게 먹다가 갑자기 식이요법을 하고 안 하던 운동을 하려고 하니까 쉽다고 말할 수는 없는 것 같아요. 괴롭고 힘든 나날이 좀 있었어요. 그런데 정말 간절함을 가지고 정말 제가 한번 깡다구 정신을 가지고 해내봤어요. 그렇게 했더니 이렇게 2주차 사진이거든요. 이렇게 우리가 사회생활 하다 보면 어쩔 수 없이 식사 자리에 갈 일이 많잖아요. 그런데 저 때 참아야 되잖아요. 그게 힘들었습니다. 저 오른쪽 사진 보면 저게 어딜 봐서 삶의 의욕이 있는 사람처럼 보이나요? 제 와이프가 임신 중이었기 때문에 와이프는 먹고 싶은 걸 먹어야 되는 사람이고 저는 일반식을 먹으면 안 되는 사람이고 그러다 보니까 참는데 힘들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참으니까 인내를 하고 그러니까 그 대가가 어마어마했습니다. 사진 한번 보여주실까요? 네, 이게 다이어트 17일 만에 이루어진 현실입니다. 어떤 분은 다이어트 하기 전에 모습도 상당히 귀엽네 이렇게 말씀하신 분도 계셔서 참 감사한데요. 여하튼 저는 싫고요. 17일 동안 식이요법하고 약간의 운동을 병행했는 그 대가치고는 제가 느끼기에는 너무나도 많은 대가였어요. 그래서 이때까지는 사실 제 깡다구를 했어요, 그냥. 그런데 이때부터는 너무 재밌기 시작하더라고요. 다음 사진. 네. 우리가 사업을 할 때도 속도전이잖아요. 속도전. 내가 하는 모습을 보면 주변 사람들이 반응이 있어요. 그런데 내가 정말 빠르게 달려가면 주변 사람들도 응원을 하고 호응을 해주고 기대를 겁니다. 그런데 다이어트도 내가 정말 제대로 하고 그런 모습을 주변 사람들에 보여주게 되니까 기대를 하더라고, 저에게 대해서. 그리고 응원을 하시는데 그 응원에 힘입어서 제가 재미를 느끼기 시작했어요. 너무 이렇게 너무 재미가 있었어요, 이때부터는. 그래서 다음 사진 한번 보여주세요. 3주차 됐을 때는 표정이 좀 밝아졌죠. 3주차. 맛있는 걸 앞에 두고 저는 먹질 않았어요. 그리고 대구는, 제가 대구 사람인데 대구는 막창이 정말 맛있어요. 그런데 막창을 앞에 두고도 지금 아무 앞에 보이질 않아요, 막창이. 그게 왜냐면 저 맛은 제가 다 아는 맛이고 먹으면 후회할 거고 안 먹으면 그 대가를 또 볼 수 있으니까 그렇게 다이어트를 하게 됐습니다. 네, 다음 화면이요. 이거는 제 결혼 반지를 제가 다이어트 전에 왼손에서 우측으로 한번 끼워본 적이 있는데 그러고 나서 안 빠지더라고요. 이 주방세제를 묻혀서 막 해봐도 안 빠지고 그래서 기념으로 찍어놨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before after 사진을 가질 수 있게 됐는데요. 27일 만에 손이 변했어요. 손이. 통통한 애기 손에서 갑자기 남자의 손으로 이렇게 변했습니다. 다음 사진이요.
그리고 이 바지는, 이 입고 있는 바지는 37인치 바지예요. 그래서 제가 가지고 있는 바지 중에서 가장 큰 바지인데 저것도 잘 안 잠겨서 이렇게 풀어헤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런데 지금은 그냥 차렷 자세 하면 그냥 내려가요. 쑥 내려가 버려요. 이렇게 제가 이제 다이어트에 성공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기 계신 분들 중에서도 다이어트를 하고 싶으신, 꼭 성공하고 싶으신 분이 있을 거예요. 제가 한번 보니까 다이어트 할 분이 없으시네요. 네. 그런데 이제 다이어트에 대해서 아주 중요한 팁이 있습니다. 그것을 오늘 하나 받아가시길 바래요. 사진 한번 보여주세요. 이 사진 뭘까요? 다들 잘 아시네요. 여러분들은 정말 싫어하는 녀석인데 이 녀석은 여러분들이 너무 좋아가지고 옆에 엉겨붙어가지고 떨어질 생각을 안 하죠. 그죠? 그래서 저도 이 끌어안고 살았어요. 그런데 이 지방 1kg은 이 지방 1kg을 없애버리기 위해서는 7,700칼로리의 열량을 소비를 해야지만 없어져요. 그래서 다이어트를 할 때 주변 분들이 운동을 해서 빼야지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많이 있죠. 그런데 그분 다이어트 해본 경험 있는지 한번 물어보세요. 다이어트 해본 경험이 없거나 아니면은 성공해본 적이 없을 거예요. 왜냐하면 운동을 해서 빼는 거는, 운동은 우리 건강에는 매우 좋지만 살을 빼는 데 있어가지고 거기다가 초점을 완전히 맞춰놓기는 상당히 어려워요. 왜냐하면 1kg을 지방을 빼기 위해서는 우리가 50시간을 걸어야 돼요. 50시간을. 걷기 운동을 50시간을 해야 됩니다. 50시간은 어느 정도인 줄 아세요? 서울에서 부산까지 갔다가 다시 돌아가고 있는 시간이에요. 그렇게 해야지 1kg이 빠져요. 그래서 운동을 너무 많이 하면은 또 배가 고프고 더 많이 먹게 되고 이게 반복이 되게 되는데, 우리가 적절한 운동을 하면서 식이요법을 반드시 잘 해주셔야 돼요. 식이요법을. 그래서 제가 권해드리고 싶은 제품이 있습니다. 제가 적극적으로 권해드리고 싶은 제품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화면 보여주세요. 네, 애터미 슬림바디 쉐이크입니다. 우리가 이제 다음 화면 보여주세요. 네, 이 슬림바디 쉐이크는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만 그분을 위해서 출시한 게 아니라요, 건강한 식이요법을 필요로 하시는 분들 모두를 위해서 준비된 이 제품입니다. 그래서 이 제품은 체중 조절용 조제식품으로 나와 있고요. 다이어트 할 때는 물 마실 힘도 없다! 이러시죠. 그런데 그 이유가 있어요. 그 이유는 뭐냐면 우리가 식이요법을 하기 위해서 많은 비용이 발생하고 그리고 많은 시간이 들고 그리고 많은 노력이 또 필요해요. 그러다 보니까 가뜩이나 하기 힘든데 거기에다가 준비하는 것도 힘들고 또 뒤에 설거지까지 해야 되는 게 힘들어서 우리가 또 쉽게 포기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애터미 슬림바디 쉐이크는 그냥 물만 부어서 흔들어서 드시고 그 다음에 남은 빈병은 분리수거함에 넣으시면 끝납니다. 그래서 간편하게 우리가 식이요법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네, 다음 화면이요. 네, 그리고 이 영양 성분표를 제가 봤을 때 이 쉐이크를 하루에 3끼 다 먹어도 괜찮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제가 하루에 3끼를 다 식사 대용으로 하는 날이 많았어요. 하루에 2끼 아니면 3끼 이렇게 먹었고요. 그리고 조금 허기가 진다 싶으면 5개까지도 먹어서 제가 총 지금 60일 동안 먹었던 쉐이크 수량만 해도 180병을 먹었어요. 180병. 그리고 밥을 한 톨도 안 먹었어요. 그래도 할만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제가 많이 느꼈습니다. 제가 그전에는 수많은 다이어트를 시도를 해봤지만 제 걱정이었던 게 뭐냐면 이 영양 불균형 그리고 다이어트의 부작용 이런 것들이 가장 걱정스러웠는데 이 영양표를 봤을 때는 전혀 걱정할 일이 없더라 하는 겁니다. 네, 다음이요. 네, 그리고 우리가 성공적인 또 건강한 체중 감량을 위해서 이렇게 다양한 부원료도 넣었습니다. 다음 자료 주세요. 그리고 다이어트를 하시는 분 이외에도 저는 많은 분들에게 권해주는데요. 어떤 분들이냐면 아침을 잘 거르시는 분들이 있죠. 그분들에게 많이 권해드렸는데 우리 자녀들이 학교를 나갈 때 아침을 먹기 싫어하는 그런 자녀가 있다면 꼭 쉐이크로 이렇게 아침을 대신해서 먹을 수 있도록 해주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운동을 즐겨서 하시는 분들, 그리고 운동선수들 이런 분들을 닭가슴살 같은 거 많이 먹는데 그런 동물성 지방과 동물성 단백질보다 훨씬 더 좋은 양질의 단백질 섭취할 수 있고요. 그리고 미네랄과 비타민 이런 것들을 우리가 공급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같은 식사라고 하더라도 해만 떨어지고 나면 먹는 식사가 더 맛있어요? 덜 맛있어요? 더 맛있죠? 저도 그래서 저녁을 굉장히 많이 먹었어요. 아침, 점심에 먹었던 것만큼 저녁에 한 번 더 먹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저녁 식사를 대신해서 애터미 쉐이크를 드신다면 그 허기짐을 달랠 수 있고 또 야식까지도 우리가 안 먹을 수 있는 그 습관을 길들일 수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저녁만 대신 쉐이크로 해결한다고 하더라도 정말 체중 감량에 기대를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다음이요.
네, 그래서 하루에 한 끼를 대신해서 쉐이크로 드신다면은 장기간 봤을 때 체중 감량을 기대할 수가 있고요. 하루에 두 끼 정도를 쉐이크로 대신한다면은 상당히 빠른 시간 내에 체중 감량이 가능할 걸로 기대를 하고 저는 그렇게 실제로 했습니다. 그리고 반대로 체중을 또 증가시키고 싶으신 분들도 많이 계세요. 개인적으로는 상당히 부러운데 그런 분들은 식사를 끝나고 나서 중간중간에 이 쉐이크를 드시면 돼요. 보통 살을 찌우고 싶다고 해가지고 간식을 많이 드시면 또 반대로 식사량이 또 줄어들게 돼 있고, 또 그 간식이란 것들이 대체적으로는 건강에 이롭지 않은 것들이 많아요. 그래서 살을 찌우긴 찌웠는데 보기 안 좋게 찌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건강하게 체중 증량을 할 수 있기도 한 제품이기도 합니다. 네. 그리고 이 쉐이크가 분말로 되어 있기 때문에 물을 부었을 때 압력으로 인해서 잘 안 섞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뒤집으셔서 뒤를 톡톡톡 두드려 주시면은 분말이 다 내려갑니다. 그 뒤에 흔들어 주시면은 굉장히 잘 섞이니까 꼭 뒤집어서 두들겨서 드시면은 좋겠습니다. 두들겨서 사투리인가요? 네, 다음 사진 보여주세요. 네, 그래서 15끼니인데 15끼니를 해결할 수 있는데 44,000원입니다. 44,000원. 제가 깜짝 놀랐던 건데요. 제가 이 다이어트를 시작하기 이전에 카드 내역을 봤어요. 저는 한 번도 카드 내역을 이렇게 본 적이 없는데 카드 내역을 봤는데요. 아침에 햄버거 세트 먹고, 그리고 점심 때 햄버거 세트랑 햄버거 단품에다가 너겟에다가 그 다음에 윙 그렇게 먹고, 또 스낵랩 먹고, 저녁 때는 짬뽕에 밥 말아 먹고, 저녁에는 양념통닭 먹고 그 양념에 밥 비벼 먹고, 이런 인스턴트 식품을 반복적으로 계속해서 먹다 보니까 건강도 안 좋아졌지만 제 입으로 들어가는 이 식대비가 어마어마한 거예요. 하루에 몇만 원씩 쓰는 거예요. 그래서 이 쉐이크를 먹고 나서 60일 동안 제가 140만 원의 식대비를 아꼈어요. 도대체 너는 얼마나 먹었냐 이렇게 또 생각하시는 분, <laughs> 네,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살이 찐 거예요. 제가 굉장히 많이 먹었습니다. 대식가거든요. 거의 중국집 가면 중국집 자체를 먹는다고 할 정도로 누구는 먹방을 찍어봐라 이럴 정도로 많이 먹었습니다. 그런데 그 식대비도 아꼈어요. 이번에 또 느낀 게 뭐냐면, 이렇게 많이 먹는 나를 묵묵히 먹여주고 키워주신 우리 어머니 아버지, 너무 감사하고 사랑하고 이 자리를 빌어서 죄송하다는 말도 좀 드리고 싶네요. 얼마나 키우시기 힘드셨겠어요. 네. 그래서 이제는 좀 적당히 먹도록 하겠습니다. 어머니 아버지. 네. 네, 다음 화면 주세요.
다음은 슬림바디 보이차입니다. 네, 다음 화면 주세요. 이 슬림바디 보이차는 중국 10대 명차 중 하나예요. 네, 또 다음, 네. 그래서 식약청 인정 개별 인정형으로 보이차 추출물은 체지방 감소에 도움을 줄 수가 있고 혈중 콜레스테롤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다고 연구 결과 나왔습니다. 네, 다음 화면요. 보이차 추출물의 핵심 성분, 갈산이라는 성분이 있는데요. 이 그림 어떠세요? 이 그림 보니까 저는 보기만 해도 뭔가 뭔지 모르겠지만 살 빠질 것 같이 보이더라고요. 여러분도 어떠세요? 살 안 빠지세요, 그러면. 네. 여튼간에, 네, 다음 화면 주세요. 네. 이 갈산 성분이 일반 보이차 34잔에 해당되는 갈산 성분이 우리 한 포에 다 들어가 있어요. 아침마다 하는 프로그램에 나오더라고요. 보이차로 다이어트를 하고 싶으면 34잔을 드셔야 된다라고 아침에 TV에서 봤어요. 근데 우리는 몇 포에 들어있다고요? 한 포에 들어있습니다. 네, 다음 화면이요. 네, 그래서 보이차 추출물은 체중 감소 확인되었고요. BMI 감소 확인되었습니다. 그리고 복부 내장 지방, 피하 지방 감소 확인되었고요. 섭취 전후 대비 허리둘레 감소 확인되었습니다. 그리고 총 콜레스테롤, 나쁜 콜레스테롤 감소가 확인되었고, 그 반면에 좋은 콜레스테롤은 증가되는 모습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 화면이요. 이 보이차를 먹는 방법은요, 제가 먹은 방법을 말씀드릴게요. 저는 많은 양의 그 물을, 땀을 흘렸을 때는 물을 많이 먹었어요. 그래서 이제 2리터에 한 포씩 넣어서 4리터를 먹었습니다. 땀을 많이 흘리는 여름철에는. 그리고 지금은 날씨가 또 선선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아침에 따뜻한 물에 한 잔 진하게 태워서 먹는데 정말 아침에 상쾌하고 기분이 좋고 향이 매우 좋아요. 그래서 기름진 음식 먹고 나서도 드시면 좋고요. 이렇게 보이차도 한번 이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다음 화면이요. 네, 그래서 보이차 가격은 30포에 25,000원 이렇게 되겠습니다. 네, 다음 화면요. 그리고 저는 이 회사에 정말 큰 감동을 항상 받고 있는데 또 큰 감동을 받았어요. 애터미에서 이렇게 우리 시간이 없는 사업자들을 위해서 또 우리 고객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운동을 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또 만들어 주셨어요. 12가지의 운동 영상이 들어가 있는데 저는 10원 땡전 한 푼도 안 들이고 운동을 했어요. 돈 한 푼 안 들이고 저는 다이어트를 했습니다. 7,500원 들었어요. 산에 한번 올라갔다가 케이블카 타고 온 거. 요거 말고는 한 번도 돈 쓴 적이 없거든요. 그래서 처음에는 그 운동을 조금밖에 안 했지만은 무게가 많이 나가니까 처음에 운동을 많이 못 하겠더라고요. 그런데 체중이 빠지고 나서 그 운동을 많이 해서 나중에는 타바타를 24세트를 했어요. 하루에. 그 엄청나게 살이 잘 빠지는 걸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네, 다음 화면이요. 네, 이렇게 제가 운동을 했었습니다. 네, 마지막 화면 보여주세요. 네, 살 빼기를 잘했나요? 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들도 정말 이루시고 싶은 일이 있다면 지금 당장 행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 애터미 슬림바디 쉐이크와 보이차를 통해서 날씬한 몸매도 한번 가져보시길 바라면서 이 자리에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